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요즘에 또 연일 계속해서 선거철이 되다 보니까 뭔가 규제 완화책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면 또 심리가 조금은 또 올라가는 그런 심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찌됐든 지금 최근 앞두고 지지율이 좀 너무 차이 나다 보니까 여당에서 이 부동산에 대한 규제 완화책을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대출에 대한 또 문제입니다. 근데 제가 이 정말 우리나라가 이 부동산 정말 정책을 잘못 쓰고 있다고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무주택자들한테는 대출을 많이 해줘야 된다. 무슨 뭐 보금자리론이라고 해서 뭐 그 조정 대상 지역은 6억 매매가, 뭐 투기과열 지역은 5억, 최대 3억까지 되는, 70%지만 3억까지만 되는. 그러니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10억짜리 아파트 사는데 70%면 7억 되냐? 그게 아닙니다. 최대 3억입니다. 물론 지금 또 뭐 어떻게 지금 현재 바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무주택자 서민들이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대출이나 전세는 부동산에 있어서 지렛대거든요. 네, 그 활용을 똑같이 하는 거죠. 돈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하지만 돈이 있는 사람은 15억 이상 아파트는 현금으로만 살 수 있죠. 그러니까 현금으로 살 수 있어요. 돈 없는 사람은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자한테 조금은 더 대출이라는 부분에서 어드밴티지를 좀 줘야 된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거기에 대한 부분이 지금 여당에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여러 가지 지금 어떤 정책이라든지 뭐 정치적인 뭐 문제, 부동산과 관련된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여러 가지 투자 팁을 배우자는 거죠. 예, 지금 나랑 상관없으니까 자꾸 그렇게 생각하면요, 정말 기회가 와도 모릅니다. 이게 뭔지 된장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늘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는 아, 이게 이걸 뜻하는 거구나. 아, 앞으로 이런 사람들의 매수 심리 또는 매도 심리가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을 우리가 예측해야 되거든요. 자, 이 집값 안정을 외쳤던 여, 선거 앞두고 빚내서 집 사라 대책. 참 여든 야든 이 정치라는 게 정말 서민 뭐 국민을 위해서 그렇게 순수하게 순진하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예. 뭐 대통령이 집값 잡겠다고 뭐 장담을 했다. 그래서 나는 그걸 믿는다. 네. 그리고 이 청와대에서 이 부동산 정책을 주도했던 그런 사람들, 그런 지금 뭐 경질된 사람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앞으로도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 계속해서 안 잡혔죠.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 쓸 수 있는 카드 호주머니에 많이 있다. 그 호주머니가 <laughs> 뭐였습니까? 임대차법 전에 본인, 예, 세입자한테 전세 많이 올리는 카드가 호주머니에 있는 카드였나요? 그리고서 끝났습니다. 마지막 카드. 마지막 카드는 그 카드. 민주당 여당의 이 부동산 3법, 임대차 3법을 주도했던 분. 네. 물론 그분은 법을 어기진 않았습니다. 근데 임대차 3법이 되기 전에 그분은 현재 머물고 있던 세입자한테 5%를 넘게, 그게 뭐 8%인가 몇 프로라고 하는데 받은 게 아니에요. 법을 어긴 건 아니지만 임대차 3법을 주도했던 분이 어떻습니까? 임대차 3법 도입되기 전에 새로운 세입자이긴 합니다만 높게 받았다는 거죠. 그게 앞뒤가 안 맞는 행동들이에요. 그게 바로 내로남불 아닙니까? 요즘에 유행하는 내로남불. 내로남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뭐 기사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주택담보대출과 총부채 상한 비율을 완화해서 또는 주택 청약 시에 가점도 지금보다 더 후하게 주겠다. 막 쏟아냅니다. 이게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철이 되면은, 중요한 선거철이 되면은, 예, 부동산에 상승하는 여러 가지 원인이 되는 거죠. 서로 서로 어디를 개발하겠다, 뭐를 또 완화시키겠다. 제가 이제 그래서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리나라는요, 이 대출, 지렛대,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미국 같은 경우, 제가 2017년에 미국을 가가지고 그때 한 집을 100채 정도 보고 왔는데, 그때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그 택시 기사분한테 당신 집 샀어요? 물어봤더니 샀대요. 대출을 거의 100% 가까이 받았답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됐었죠. 그래서 그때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나왔던 게 그때 대출을 그렇게 받았던 분들, 또 금융위기가 오다 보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되긴 했습니다만, 그 문제까지 초래할 수 있다. 그렇게 깊게까지 들어가면 뭐 끝이 없지만, 어쨌든 간에 다른 나라는 이런 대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자기 집 마련하는 한 채 정도는 많이 해준다. 근데 우리나라는 똑같이, 예, 다주택자나 무주택자나 똑같이 적용을 하는 게 이거는 조금 문제 있다. 두 번째로는 이 전세제도, 전 세계에서 유일한 전세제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 이 부동산에 대한 투자 붐이 많이 일어나는 거고 집값이 많이 올라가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전세제도야 이거 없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작년 여름만 해도 임대차 3법이 도입되면 이제 반전세로 많이 가니까 전세가 아예 없어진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저는 뭐라고 했죠? 전세는 절대 없어질 수 없습니다. 전세랑 임대를 주는 분, 세입자분 서로의 니즈가 충족시켜준 게 바로 이 전세제도인데 이게 없어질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전세금, 집값이 이 전체가 집값이면 내 돈이 더 적게 들어가거든요. 예. 그럼 이걸 우리가 뭐 불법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예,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해야 됩니다. 자, 다만 시기적인 문제, 타이밍. 지금 막 이게 이제 그 여당에서 대출을 갖다 완화시켜 주겠다 해가지고 뭐 대출을 많이 해줘서 내 집 마련한다. 신중해야 됩니다. 네. 제가 말씀을 드렸죠. 3기 신도시가 이제 들어서게 되면 분명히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예, 매매가 되지 않은 집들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 양극화는 더욱더 심해지겠죠. 인기 있는 곳과 없는 곳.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말로 잘 여러 가지를 그 분석을 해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지금 앞으로 이 대출 규제 완화 또 여러 가지 뭐 서울시장, 뭐 부산시장 당선이 되고 된다면 누가 되더라도 규제를 완화하겠다, 뭐 재개발 재건축을 완화하겠다. 자, 이런 이슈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이런 시장이라고 한다면 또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죠. 대선에서도 또 뭐 당근책을 자꾸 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로 이 또 어떤 투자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분명히 옥석을 가려서 네, 매수, 매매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 또 목요일 낮 12시에 라이브 상담으로 여러분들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해외에 계신 주재원들 또 교포 여러분들, 예, 요즘에 뭐 시대가 좋아졌으니까 이 인터넷 전화 아주 싸더라고요. 예, 전화 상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국 여러분들은 적극적인 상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어만 조금만 더 된다고 한다면 전 세계에 있는 상대로 해서 한번 부동산 방송을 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할 일이 너무 많고 통역을 써서 하여튼 방송을 하든가 하는 방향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